안녕하세요. 아침을 여는 의사 에이엠성형외과 조영규 원장입니다. 오늘은 앞트임 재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트임 재수술도 마찬가지로 흉터가 성숙되는 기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수술 후 6개월 정도 후에 재수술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흉터의 상태에 따라서 흉터가 성숙화가 좀 빨리 진행된 경우에는 석 달 정도 경과 후 수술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흉터의 상태에 따라 다르니까 상담 후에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누가 많이 보인다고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런 경우는 복원을 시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복원을 시행하면 오픈돼 있던 누호가 많이 가려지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오픈돼 있다가 이제 가려지게 되면 답답함을 호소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약간의 리터치로 1mm 정도 내로 조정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물론 가능합니다. 대신에 피부 조직이 여유가 좀 있어야 됩니다. 여유가 좀 있는 경우에는 그 흉터 조직을 제거함으로써 흉터 개선이 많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유가 좀 없는 경우에는 흉터를 줄이는데 조금 한계가 있는 경우도 물론 있습니다. 앞트임 재수술은 처음 수술보다는 붓기나 멍이 조금 더 강하긴 하는데 전반적인 큰 붓기, 멍은 한 일주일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실패하지 않는 방법은 현재 컨디션을 정확하게 체크를 하는 겁니다. 피부 여유분이라든지 흉터의 정도, 몽골주름이 남아있는 정도 등을 정확하게 체크하는 게 수술 실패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앞트임, 뒤트임 수술과 마찬가지입니다. 실밥 제거 후에는 피부가 아직 약한 상태이기 때문에 비비거나 문지르거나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